반려인과 비반려인 서로를 배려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매년 반려인이 큰 폭으로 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반려인과 비반려인의 갈등은 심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배려문화팀은 서로를 배려하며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솔루션을 고민해왔습니다. 팀원들은 수많은 리서치와 인터뷰를 통해 반려인의 노력이 좀 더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매너 있는 반려인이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하며 자신의 반려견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배려문화팀의 솔루션은 상암 월드컵 공원 반려견 놀이터에서 첫걸음을 시작했습니다. 반려인들이 많이 모이는 반려견 놀이터에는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놀이터는 너무 무서워. 나는 소심한 성격인데 자꾸 다른 친구들을 만나게 해.
이번에 개선된 반려견 놀이터 아직 안 가봤구나? 거기 가면 다른 친구들과 함께 있어도 무섭지 않아? 그리고 집사가 내 기분을 잘 알아차리더라고.
진짜로?
응, 우선 동물 행동교정 전문가가 더 나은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몇 가지를 제안했어. 기존 그물 형태의 울타리는 반려견의 흥분도를 높이는 요인이 되었어. 그래서 시야를 차단할 수 있는 재질로 울타리를 제안했지. 그리고 소심견을 위한 공간도 분리시켰어. 보통 반려인들은 반려견이 다른 친구들과 만나야만 좋은 줄 알지만 사실은 성향마다 다르거든. 바로 너처럼 말이야. 출입구도 따로 분리시켜 갈등 상황을 예방할 수 있어. 이런 것들은 매뉴얼로 만들어 확산될 예정이야. 월드컵 공원 반려견 놀이터를 봐볼까? 월드컵 공원 반려견 놀이터에는 반려견들이 마음대로 뛰어놀 수 있게 되어 있었어. 하지만 질서가 없는 놀이터는 반려견들의 흥분도를 높이지. 그래서 전문가들은 벤치와 놀이시설을 놀이터 중앙으로 배치했고 자연스럽게 외곽으로 트랙을 형성해 반려견들의 질서를 만들어줬어. 새로운 놀이시설도 생겼다고! 낡아서 사용하기 불편했던 음수대도 새롭게 설치될 예정이야. 뿐만 아니라 적재적소에 맞는 사이니지를 설치해서 반려견 놀이터에서 일어나는 반려견들의 행동에 대해 알려주고 핸들링 팁을 준다고. QR을 이용해서 전문가가 자세하게 알려주는 신뢰성 있는 정보를 더 얻을 수 있어. 반려인이 반려견을 객관적으로 보고 또 잘 대응하게 되면서 실생활에도 매우 밀접하게 적용되겠지. 그럼 매너 있는 반려인에 한 걸음 더 다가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갈등이 줄어들지 않을까?
너무 멋진걸? 빨리 가보고 싶다.
공간뿐만이 아니야. 미래의 반려인이 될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페티켓 워크북을 만들었다는 사실. 따라와. 보여줄게. 엄마, 반려견 렉스가 오는 날이에요.
그럼 렉스가 오기 전에 같이 함께하개 워크북을 해볼까?
좋아요. 와, 다양한 놀이가 많네요.
그러네. 강아지 행동에 대한 의미가 다양하구나.
렉스가 오면 더 잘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엄마도 새롭게 알게 된 것들이 많아 재밌네.
어때? 어린이들을 위한 페티켓 워크북에서는 반려인과 비반려인 모두를 위한 구체적인 내용들을 놀이를 통해 즐겁게 학습할 수 있어.
가정이나 학교에서 워크북을 통해 아이들뿐만 아니라 부모에게 전달돼서 확산되겠구나. 앞으로 매너 있는 반려인들이 많이 생길 것 같아.
서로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갈등을 줄여나가는 배려문화팀의 솔루션. 우리 함께 상호 존중할 수 있는 그날까지. 알아주개, 함께하개.